기본적인 그 플랫폼이 있으니까 필요하다면 좀 공공의 목적이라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공의 목적이라면 제가 가급적이면 좀 무료로 만들어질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가 이제 개인의 목적이라면, 그러니까 상업적 목적이라면 제가 좀 들어보고 저는 가급적이면 돈을 제가 만들고 거기서 어떻게 빼먹을까 <laughs> 요거. 왜냐면 그게 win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걸 마케팅을 활성화시켜가지고 거기 어떻게 win할까라고 하는 쪽에 이익이 있다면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뭐 올해 뭐 이건 저희 회사 거였지만 올해 아파트 관리비 공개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김부선 의원이 아주 홍보대사 역할을 아주 톡톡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어쨌든 이 아파트 관리비를 회계 전표 단위로 회계 전표까지 공개합니다.
맞아요.
국토부는 그냥 뭐 덜 설렁설렁 하는데 여기 서울시는 그래가지고 이게 내년 정도까지만 모아놓으면 엄청난 데이터 들어올 것 같아요. 혹시 여러분들에게 이걸 왜 설명하냐면 혹시 여기 서울시 빼고 우리나라 아파트가 뭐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죠? 혹시 서울시가 빼고 다른 쪽에 분당이 됐든 일산이 됐든 뭐 광주가 됐든 뭐 부산이 됐든 아파트 관리비에 관련돼 있는 내용을 공개하는 쪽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혹시 소싱해 주신다면 그러면 여러분이 그걸 운영하도록 해둘게요. 그거 하나 운영하면 밥 먹고 살아요. 그죠? 뭐 분당만 해더라도 그거 아파트 관리가 몇 동인데 그게, 그죠? 거기서 나오는 그 통닭 그 저기 로고 하나만 박아도 먹고 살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어서 이런 저는 대신 제가 못하는 이유는 서울시에 이걸 돈 받고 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 브랜드를 못 집어넣는데 참고로다가 소프트웨어 개발하면 50대 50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이센스를. 그래서 저는 줄 수가 있어요. 분당이나 이런 쪽에. 근데 서울시는 못 줘요. 주려면 제 허락을 맡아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걸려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단지와 관련돼 있는 거 이런 수단 만들어서 심지어는 어디까지 돼 있냐면 부동산 공시가격 말고 실거래 가격까지 등록돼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뭐 아파트 경기 수에 엘리베이터 수에 뭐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데이터가. 근데 문제는 어떻게 하냐. 그게 실시간으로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저희가 집어넣은 게 아니라 서울시 연결돼가 다 들어가 있는 거고 국토부가 연결돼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가 바뀌면 이게 자꾸 바뀌는 거예요.
아.
근데 불행히도 서울시 거만 만들었잖아요. 그죠? 다른 거 만드는 거는 이미 다 데이터가 있어. 다른 거, 그죠? 전국의 데이터가 있어. 그러니까 뭐 다른 데 거 갖다 놓는 거는 껍데기 바꾸는 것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만드는데 저는 돈을 한 2억 썼어요. 근데 만약에 다른 쪽에 간다면 어떻게 들어가겠어요? 그죠? 그거에 10분의 1만 하면 될 거예요. 원가로 따지면. 그리고 그러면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에 대한 거는 능력이죠. 뭐, 그죠? 아, 나는 3억에 하고 싶어. 그러면 그 2억 5천 먹으시라 이거죠. 그래서 이런 수다가 가는 부분들이 생겨서 요거가 있는데 또 하나가 이제 요게 이거 아파트 하고 나니까 갑자기 또 하나가 덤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뭐가 냐면 집합 건물이라는 건데 집합 건물. 이게 뭐냐면 상가, 오피스텔, 주상복합.
음. 음.
이거에 대해서 또 전국에 공개하는 것이 있다면 이거 문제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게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련돼 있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요거는 제가 한번 여러분들하고 사업을 여러분들한테 제안하고 싶어요. 어떤 제안이냐면 여기 그 서울시에 제가 그러니까 서울시 아니라 이제 전국에 사회 경제적 기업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사회 경제적 기업이 뭐예요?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그리고 중증 사회적 기업, 죄송합니다. 사회적 기업. 이렇게 해서 5개 기업을 얘기를 하는데 그 5개의 기업이 그러니까 승인되거나 폐쇄되거나 승인되거나 폐쇄되는 부분들이 만들어지면 거기에 인원은 몇 명이고 어디 있고 주소는 어떻고 홈페이지는 어떻고 이런 부분의 데이터가 계속 데이터가 올라와요. 전국에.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실수인지 뭐냐면 서울시의 얘기에 의해서 서울 것만 하자라고 약간 느려지니까 서울 것만 하자 그랬더니 사무실 전화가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럴 1억이냐고. 왜 이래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부산이나 다른 쪽에도 알고 봤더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지도가 있어요. 저희가 위치가. 필요하면 보여드릴까요? 네, 위치가 있는데 그 위치에 어떤 아이템은 어떤 걸 하고 있다라고 하는 자료를 끌고 왔는데 사업자 등록증은 93만 개 끌고 왔어요. 얘기돼요? 93만 개 끌고 왔고 그게 라이브하게 돌아가요. 막 폐업자에서 폐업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게. 네, 그리고 또 그 안에 위치 정보라든가 사업자 정보라든가 품목 정보 3만 개 집어넣습니다. 36만 개 집어넣습니다, 이쪽에. 그래서 이걸 검색하면 되는데 문제는 똑같아요. 서울시가 쓰고 있어요. 서울시 자치구 뭐 투자출연까지 쓰고 있는데 이게 서울시가 아니고 다른 쪽에서 하시라면 하시라 이거죠. 이건 쇼핑몰로 운영하셔도 돼요. 쇼핑몰 운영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지도에 구매 달력이라고 이게 뭐냐면 여기를 클릭을 하면 서울시 회계전표 93만 개를 뒤져가지고 그걸 품목으로 나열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어느 부서가 토너를 몇 개 샀다 이런 것까지 다 나와요. 그걸 공개해놨다니까. 그러니까 문제는 다른 쪽도 그걸 공개해 줄 거냐라고 하는 문제는 있겠지만 만약 그게 부산시다, 만약에 뭐 이쪽에 뭐 경기도다, 뭐 이쪽에 간다면 정말 맑은 사회가 될 것 같아요. 그죠? 맑은 사회도 되고 중요한 건 맑은 사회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하면서 여러분도 이 사업에 찬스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먹고 산다니까 이거 하나만 가지고 라고 하는 부분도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여기 여러분들 지금 쌍화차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쌍화차 말고 비스코리에 뭐 하나가 있는 게 그게 이제 40대 이상의 여성들에게 머리 빠지지 말라는 <laughs> 처방으로 만든 건데 어쨌든 그런 그 약차 쪽 부분을 제가 작년에 이제 사회적 기업 여기도 마찬가지로 숙대에서 이렇게 이목희 선생님처럼 해서 온 거예요.
아, <laughs>
어떻게 보면 incubating 돼서 왔는데 드디어 사회적 기업을 만들었고 그리고 여기에 대사증후군 관리, 프로그램 관리 이렇게 고혈압, 당뇨, 비만 이런 거를 만들어 가지고 식사일지를 써서 이걸 갖다가 매일매일 점검하게 해서 당뇨나 비만 고지혈을 고치겠다는 거예요. 여기 마루타가 계십니다. 일어나시죠. 마루타.
아, 정지한 선생님. <laughs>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제가 저 상담 받고 이제 일단 몸무게 12kg 빠졌고요. 그다음에 좀 혈압 당뇨약 안 먹고 있어요.
<laughs> 성공하셨.
당뇨약을 끊었다는 거죠. 매일 먹어야 되는 당뇨약을.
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 식사 일지를 갖다가 모바일로 쓰고 상담을 하고 그걸 갖다 놓고 당뇨에 좋은 레시피, 비만에 좋은 이런 레시피들을 갖다가 식사 일지를 만들어 간다면 식단이 건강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죠. 그럼 이걸 했는데 이거 콜이 다른 데, 불행하게도 다른 데가 먼저 콜이 왔어요. 어디가 왔느냐면 중국 농업진흥청에서 왔어요.
음.
그래서 그저께 드디어 계약을 했어요. 박수. 이거에 관련되어 있는 기술 이전을 5년 동안 해주겠는데, 그러니까 그쪽에서 배려를 해서 5년 동안 해주겠는데, 우리는 아니고 3년에 하겠다. 그럼 다 해주겠다. 일부러 가져가라. 넥스트 사업 하자. 이렇게까지 돼가지고, 그래서 이 사업이 또 진도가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SNS 하면서 이렇게 먹거리 하면서 재밌잖아요. 그죠? 이런 수단을 만들어주는 부분이 생겨서, 저희는 참고로 요거를 프로그램 하나 만들었어요.
네.
어떻게 만들었냐면, 식약청에 있는 품목을, 식약청에 있는 품목, 식품 품목 12,000개, 영양 데이터 46만 개 데이터를 끌어다가 레시피를 만들었어요. 이미 560개 만들었는데, 그걸 한 2만 개 정도 만든다면 엄청난 국민 식생활 개선이 될 것 같아서, 어디죠? 한국 영양학회라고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영양사가 다 만들어서 거기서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단체 급식을 주고 있는데, 저는 그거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칼로리만 계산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당뇨 비만은 생각 안 하고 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만들어서 무식한 데이터베이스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이게 혼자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플랫폼을 만들어 놓으면 여러분들이 만약 건강에 관심이 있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저렇게 이제 나 먼저 고치는 거야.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그냥 저는 돈 들어갈 거 없어. 그냥 아이디 패스워드만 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죠? 얼마나 좋아. 그리고 데이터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데이터 신뢰성은 올라가는 거니까 이런 쪽에 비즈니스 하려는데 지금 모바일까지 아마 올 2월 달이면 모바일까지 개발할 거예요. 그러면 모바일에서 오늘 지금 뭐 먹었다라고 하는 거 직접 체크하거나 사진 찍어 올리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checking하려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 부분들을 관공서 말고는 사업에 관련되는 거는 꼭 저기 SNS에 뿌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SNS가 입증된 거라서 아까 얼굴이 입증된 건데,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뿌리고 싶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은 제가 템플릿으로 몇 개를 샀어요.
이거 제일 잘 나온 것 같아.
아예. 그래서 수정한다면 한 5일, 3일이면 다 만들 수 있는 정도의 플랫폼을 만들어 놨으니까 알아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뭐 또 하나가 이제 약초가 올해 9월 15일 날 약초의 약용이라는 말을 의학에서 쓰지 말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긴긴 2년간의 소송이 있었습니다.
제일 잘 나온.
그래가지고 드디어 올 9월 달에 약용이라는 말을 민간이 쓸 수 있다라고 하는 법으로다가 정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너무 잔인한 것 같아요. 의료인이 약용이라는 말까지 이렇게 한 건 아니다라고 해서 그 농촌진흥청을 상대로 소송을 해가지고 이긴 거예요.
박수.
이겨서 이제 그런 말을 쓸 수 있어요, 이제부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이제 더 치열해지겠지만 아마 이런 부분들이 아마 포털 형태로 다 만들어지게 있고 이런 거에 관련된 있는 포털이 만들어진다면 그런 부분들은 이미 저희가 몰인몰이라고 하죠. 옥션이나 이런 거 같은 건데 이런 것도 이미 준비를 해놨어요. 몰인몰 엔진 자체를. 이건 사실 이런 거 하나 만들려면 돈 많이 들어가요. 몇 천만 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걸 만들어놔서 이제 그다음부터는 이제 뭐 저기 control C, control V, 그죠? 그다음에 껍데기 바꾸고 로고 바꾸고 그다음에 전자 뭐 지분 사업자 번호 바꾸고 계좌 번호 바꾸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이거 자기 거 되는 거거든요, 그죠?
컨트롤 C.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어떤 솔루션들을 해서 SNS 쪽에서도 지금 이제 이 농가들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그냥 입점을 그냥 자기가 알아서 물건 판매하는 하나의 옥션과 같은 건데 기본적인 생각은 돈을 안 받으려고 그래요. 이거 뭐 대신 이제 어떤 거냐면 안 받을 수 없으니 이거 유지하려면 이쪽에 뭐 노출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만 가지고 뭐 한다 그러면 이 생태계 자체가 좀 깨끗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여기뿐만 아니라 지역 소셜에 드릴 수 있는 어떤 저랑 같이 이제 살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만들어 놓을 때까지가 힘들어요. 그죠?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유지하는 거는 저는 어렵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만든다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죠?
네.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저한테 전화를 하면 아마 100% 안 받을 거예요. 그러니까 꼭 메일이나 뭐 이런 거 주신다면 하여튼 그 가급적이면 온라인에서 서울소셜이라는 어떤 그 온라인에서 같이 얘기하고 논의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저 전화 안 받는 거 아시죠? 그죠?
네.
서울시장에 전화했는데 안 받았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어쨌든 간에 이런 부분들을 좀 계속 움직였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끝으로 이제 새로 오신 분이 계시네요. 이강웅님. 처음 오시죠? 네. 그리고 이현철, 아, 예, 예.
이현철 선생님.
자, 마이크 드릴까요?
고구마 이야기를 해줘야지 그랬는데. 잠깐 마이크 드리세요.
그 온라인에서 어쨌든 그 고구마 지금 농사를 지셔가지고 아주 그 즐거운 소식들 많이 좀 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그 고구마에 관련된 거 하나 가지고 그저 싹이 나고 잎이 나고 막 이렇게 이제 커지는 이런 과정에 관련된 걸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실행하시는 분이고, 쟁기돌이라고 되시는 분 누구세요? 헷갈리잖아.
자, 그래서 하여튼 전체적인 내용들은 저희 하이퍼테크라는 회사는 원래 이런 하고 있는데 SNS 쪽에다가 가급적이면 이렇게 이제 그 새로운 어떤 니즈가 생겼다라고 하는 부분이라면 좀 그런 플랫폼은 가지고 있다. 그리고 플랫폼을 활용한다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데 가급적이면 이 플랫폼을 하나 만드는 데 들어간 돈이 많이, 많이 들어가니 그 들어가는 거에 관련되어 있는 비용들은 같이 한번 생각해보자 이거죠. 같이 생각해보자는 얘기예요. 제가 안 들어간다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비즈니스 모델이 좋으면 오히려 제가 꼬라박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또 아니면 아 이거는 뭐 이만큼은 좀 내가 양보할게 이런 부분이 좀 있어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하나 하려면 아마 그런 게 현실적으로 거기 딱딱 부딪힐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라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또 제가 알고 있는 뭐 저희 회사에 뭐 웹디자이너 2명이나 있고 프로그래머 한 20명 있고 뭐 기기 좋은 거 있고 뭐 심지어는 뭐 공공기관에 준하는 보안 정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아마 저를 활용하신다고 하면 아마 이런 비즈니스가 찬스가 되고 저도 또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면서 이 비즈니스를 좀 이제 서로 넓혀가자라고 하는 거죠. 단 하나는 딱 하나. 제가 가장 무서운 게 그거예요. 언제 시간 되십니까? 라고 얘기해가지고 그랬더니 아 왜요? 그랬더니 벌써 사무실 근처래. 그러면서 한 얘기가 저 회의가 있어서 오늘 늦겠는데 그러면 끝나고 오래. 난 기다리고 있겠대. 아 이거 진짜 부담스럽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참 그런 부분은 좀 제가 좀
마무리, 마무리.
양지해줬습니다. 감사합니다.